2024-2025 UEFA 챔피언스리그 16강 플레이오프 대진 추첨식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16강 무슨 플레이오프를 치러요? 라는 댓글이 분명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축구 팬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올 시즌부터 적용되는 UEFA 챔피언스리그의 신규 룰부터 여러분들께 소개 올리고 계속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시즌부터 기존에 진행해왔던 32강 조별리그 체제에서 리그 phase로 전환이 됐습니다. 참가팀도 32개 팀에서 36개 팀으로 4개 팀이 늘어났고요. 조별리그 4개 팀씩 조를 꾸려서 진행하는 그런 조별리그 순위가 아니라 풀리그 방식으로 36개 팀이 무작위로 8개의 경기를 매치업을 받아서 이번 리그 phase를 진행을 했습니다. 1포트부터 4포트까지 각각 9개 팀들이 속했고요. 그리고 각 포트별로 2팀을 만나고 4번의 홈경기와 4번의 원정 경기를 진행을 했던 이번 UEFA 챔피언스리그 조별 리그 phase가 되겠습니다. 최종 1위부터 8위까지는 16강에 이미 진출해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오늘 진행됐던 16강 플레이오프 대진 추첨식이 있었던 오늘 참가한 팀은 9위부터 24위까지 풀리그를 통해서 순위가 매겨졌고, 9위부터 24위까지 오른 16개 팀이 재차 16강 진출을 위한 플레이오프가 진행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긴 8개 팀이 16강에 올라가는 그런 아주 더 복잡해진 리그, 챔피언스리그 룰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해가 되셨죠? 이 팀 제외하고 25위부터 36위까지 팀은 탈락이 확정된 상황입니다. 뭐 예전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규칙같이 막 3위 하면은 유로파를 가니 그거는 없고요. 이제는 풀리그 방식으로 랜덤으로 8개 팀씩 만나는 그런 룰로 바뀌었습니다. 저도 이 룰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자, 주요 경기 위주로 한번 보실게요. 먼저 이 팀 다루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와 레알 마드리드의 맞대결, 여러분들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최근 맞대결, 챔스에서 맞대결 1승 1패고, 맨체스터 시티와 레알 마드리드는 챔피언스리그 단골 손님이자 16강에서, 그것도 16강 플레이오프에서 만나는 것은 굉장히 웃픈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맨시티와 레알 마드리드가 16강 그 이상의 레벨, 뭐 4강에서 만나기도 했었고 가끔 8강, 뭐 결승에서 만나기도 했었던 그런 강호 중에 강팀이 이제 맨시티와 레알 마드리드가 되겠는데 굉장히 이르게 만났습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여러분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최근에 리그 흐름이 그렇게 좋진 못했던 그런 패배 맨시티가 되겠습니다. 반면에 레알 마드리드 같은 경우는 컵대회 바르셀로나와의 경기 5대2 패배 그 경기 외에는 다 경기를 승리를 거두면서 맨시티보다는 레알 마드리드가 좀 더 흐름이 좋은 상황 속에서 이번 16강 플레이오프 16강 티켓을 두고 경쟁하는 매치업이 성사가 된 것입니다. 챔스에서 리그 phase에서 양팀의 모습도 달랐습니다. 맨체스터 시티가 좀 더 폼이 좋지 않았죠. 이제 맨시티가 상대하는 레알 마드리드 같은 경우는 리그 11위, 리그 phase 11위를 기록을 했고요. 패배 맨시티는 굉장히 그 아래 단계에 위치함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패배 맨시티 같은 경우는 3승만을 기록하면서 리그 22위, 리그 phase 22위를 기록하면서 굉장히 저조한 성적을 보여줬는데, 그래도 패배 맨시티가 다시 올라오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 매치업이 진행되는 2월 10일, 12 그리고 2월 18, 19 이 두 판, 단판이 아닙니다. 홈앤어웨이로 진행되는 이 리그 phase 속에서 과연 패배 맨시티가 웃을지, 반등해서 웃을지, 아니면 안첼로티의 레알 마드리드가 웃을지 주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강인 선수가 파리 생제르맹에 소속되어 있다는 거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이강인 선수의 파리는 같은 리그 소속팀은 브레스투야와 함께 매치업을 받게 됐습니다. 브레스투야가 파리 생제르맹을 상대로 리그에서 만났는데 챔스에서 이번에 첫 맞대결이고요. 이제 전체적으로 리그 툴이 바뀌다 보니까 같은 국가 간의 매치업이 성사가 된 그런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근데 같은 리그 1에서 만났을 때는 대부분 다 파리 생제르맹이 이겼고요. 올 시즌도 파리 생제르맹이 무패 행진 속에서 리그 독주를 하고 있고, 브레스투야 같은 경우는 리그 8위에 랭크되어 있면서 약간 갭 차이가 파리와 브레스투야가 역시 갭 차이가 큰 거라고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이 경기 좀 파리가 매우 우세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이제 이강인 선수의 파리 생제르맹을 살펴봤다면 그 다음은 코리안 더비 성사되는 팀이 있죠. 바로 어디냐? 바이에른 뮌헨 대 셀틱입니다. 셀틱에 누가 있습니까? 양현준 선수가 있고요. 바이에른엔 어느 선수가 있습니까? 김민재 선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 선수의 맞대결 첫 또 챔스에서 코리안 더비가 성사가 됐습니다.
이 대진 추첨 전에 굉장히 뜨거웠죠. 왜냐면은 리그 phase가 끝나고 바이언, 맨시티, 레알, 셀틱 이렇게 매치업이 꾸려질 수 있다. 이 중에 네 팀 중에 두 팀, 어느 팀이 만나더라도 셀틱이 불쌍해 보였는데 한 리그 스테이지에서는, 한 녹아웃 스테이지에서는 맨시티와 레알이, 또 우측의 리그 스테이지에서는 셀틱과 바이언이 만나면서 코리안 더비가 성사가 됐습니다. 이렇게 집중이 될 것 같고요. 갭 차이나 레벨 차이가 바이언이 더 우세하지만 이 토너먼트라는 이 특수성 봤을 때 까봐야 알겠죠. 근데 뭐 김민재 선수의 바이언이 좀 수월하게 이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 다음 매치업 살펴보겠습니다. 황인범 선수가 소속된 팀 어딥니까? 페예노르트죠. 자, 페예노르트 살펴보겠습니다. 페예노르트는 AC 밀란을 상대합니다. AC 밀란 리그 세리에 강팀으로 분류되는 팀인데 AC 밀란이 최근에 리그를 계속해서 찾아보니까 파르마를 상대로 3대2 가까스로 승리를 거뒀고요. 그리고 챔피언스리그 리그 phase 마지막 경기에서 디나모 자그레브를 상대로 패배. 그리고 최근에 계속해서 경기 기록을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연속 실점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꾸준히 실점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 할 폼을, 좋은 폼을 유지하지 못하고 있는 AC 밀란이 황인범 선수의 페예노르트를 만났다. 페예노르트의 황인범 선수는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중원에서 거칠게 싸워주고 많이 뛰는 선수가 이 황인범 선수거든요. 페예노르트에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황인범 선수가 페예노르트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이 AC 밀란을 상대로 경기를 치렀을 때 그때도 퍼포먼스가 나와준다면 충분히 이 페예노르트가 AC 밀란을 이기는 것은 충분히 가능한 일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중요한 매치업들을 살펴봤고요. 승부 예측 하나씩 한번 해보죠. 자, 브레스티아 대 PSG, PSG가 이길 것 같고요. 브뤼헤 대 아틀란타, 저는 좀 아틀란타가 유리해 보입니다. 맨시티 대 레알 마드리드, 이거는 그때 뚜껑을 까봐야 알겠지만 그래도 레알 마드리드가 우세할 것 같고요. 유벤투스와 PSV 아인트호벤도 강팀이라고 분류되는 팀이라고 들었지만 그래도 유벤투스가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챔스 내부에서의 유로파 모나코 대 벤피카. 그래도 좀 모나코가 잘 나갈 것 같지만 벤피카도 흐름이 좋기 때문에 저는 벤피카 해보고요.
스포르팅 리스본 대 도르트문트. 이 니코 코바츠 감독이 최근에 부임했죠. 굉장히 젊은 감독인데 코바츠 감독이 볼프스부르크 팀을 이끌다가 이번에 도르트문트로 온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코바츠 감독이 도르트문트를 빠르게 안정화를 시키고 자기의 색깔을 빠르게 어떻게 녹아드냐에 따라서 할 것 같은데, 그래도 이거 변수만 극복할 수 있으면 도르트문트가 이기지 않을까 생각해 보고요. 셀틱과 바이에른 뮌헨은 바이언 승리 무난하게 예측을 해봅니다. 페예노르트 대 AC밀란. 다른 사람들이 다 AC밀란을 예측할 때 저는 페예노르트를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황인범 선수 힘내주시고요. 화이팅 하시고요. 응원하겠습니다. 자, 주요 경기 맨시티 대 레알 전술 분석 그날 가서 해드리고요. 이강인 선수의 PSG 경기, 황인범 선수의 페예노르트, 그러니까 한국 선수들 위주로 매치업이 구성된 것들 다 선수 중심으로 리뷰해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챔피언스리그 플레이오프 일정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월 11일부터 12일까지 1차전이 진행이 됩니다. 2월 12, 11, 12 1차전, 그리고 18, 19 2차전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18, 19 2차전까지 끝나고 나서 2월 21일 한국 시간으로 새벽에 16강부터 결승 대진이 모두 다 완성이 됩니다. 예전같이 8강 추첨 다시 하고 그런 게 아니고 16강 대진 추첨식 때 모든 이 리그 트리가, 토너먼트 트리가 완성되기 때문에 그때 또다시 추첨 관련돼서 리뷰 여러분들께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간만에 저 돌아왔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요. 전문성은 별로 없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쉽고 재밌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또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